안녕하세요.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오리 내신편 여섯 번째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1 유닛 16, 유닛 16 수능 analysis에 나오는 deal이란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When life deals us multiple losses, 이 부분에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deal이에요. 사실은 뭐 여기 deal이라는 단어가 지금 목적어가 두 개가 쓰였다. 라는 그거가 이제 핵심은 아니고요. Deal이 뭐 지금 목적어 두 개를 쓴 겁니다. Deal이 us, 우리에게 multiple losses를 deal 한다는 건 준다는 얘기입니다. 왜 그 카지노 보시면 딜러 있잖아요. 이렇게 카드 나눠주는 분들. 그 deal이 그 딜러처럼 나눠준다는 뜻이에요. 우리에게 다수의 그런 losses, 상실을 나눠줄 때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수업하고자 하는 얘기는 저게 수여 동사고 뭐 나눠주다라는 의미다 라는 게 아니에요. 수여동사라는 용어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수여동사라는 용어. 수여동사라고 하는 이 수여라는 말이 원래는 우리나라 말로 주다. 뭐 영어는 grant 한다는 얘기죠. 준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수여동사는 준다라는 의미를 갖는 동사. 그래서 우리가 뭐 주다, 보내주다, 뭐 만들어주다, 뭐 등등등등의 의미를 갖는 것들을 수여동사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주다라는 의미라는 것이 이 특성을 갖는 동사들의 모두를 설명하지는 못해요. 그래서 영어 원서 문법책에 보면 이러한 단어들을 ditransitive verbs라고 얘기합니다. transitive가 타동사인데 di니까 두 개, 이중인 타동사라고 얘기해요. 우리나라 말로 이중 타동사입니다. 이 용어가 왜 더 적절한 용어가 되느냐? 수여동사가 문제되는 경우가 있어요. 수여동사는 준다라는 동사인데 여기 쓰지 않았지만 뭐 ask라든지 이런 것도 ask가 물어주다는 좀 이상하잖아요. 누구에게 몸을 묻다죠. 주는 게 없죠. 질문을 줍니까? cost라는 것이 목적어 두 개가 쓰이면 누구에게서, 간접 목적어에게서요. 에게가 아니라 에게서 직접 목적어를 빼앗아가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. deny라는 것이 이중타동사로 쓰이게 되면 누구에게 뭐뭐를 주지 않다. 얘는 주는 게 아니라 안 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수여라고 하는 그 의미에 정반대되는 게 deny예요. 주지 않다라는 뜻이니까. 얘는 빼앗아가는 거니까 반대고요. 그죠? ask는 전혀 관계없습니다. 이런 경우가 있어서 수여동사라는 용어는 앞으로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deny하고 cost가 들어있는 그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The goalkeeper denied him his third goal. 그 골키퍼가 그에게 그의 세 번째 그 골을 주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. 즉, 축구면 그 세 골 넣는 걸 뭐라고 하죠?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 해트트릭이라고 하죠. 그 해트트릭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세 번째 슛을 했는데 막아버린 거죠. 그래서 그 골키퍼가 그에게 그의 세 번째 골을 주지 않았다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. 목적어 두 개고요. 그래서 얘를 수여동사라고 하면 이상하고 안 줬으니까 이중타동사라고 설명한 것이 적절합니다. The trip will cost you $1,000. 그 여행이 당신에게서 1,000달러를 빼앗아 갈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그 1,000달러를 빼앗아 간다는 걸 좀 더 부드럽게 표현하면 1,000달러의 비용이 들 것이다가 되는 것이겠죠. 캠브리지 영어 사전에 나온 예문들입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처음에 나왔던 그 deal 같은 그 동사들도 아예 애초에 가르치실 때 이거를 수여동사라는 용어보다 이중타동사라고 가르치셔야 나중에 이런 동사 나왔을 때도 이게 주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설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해오리 여섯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